트럼프가 바로 오늘 상호관세 행정명령에 서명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근 다소 부진했던 테슬라, 월가에서는 연이은 상승 여력에 기대감을 걸고 있습니다. 애플이 헬스케어 서비스 연구를 더 강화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입니다.
현지 시간 십이일 뉴욕 증시 예상을 넘어선 물가 지표의 인플레 반등 우려가 커지며 증시는 하방 압력을 받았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한 반면 나스닥 지수는 보합권에서 마감했습니다. 생각보다 뜨거운 물가지수 발표에 국채금리가 급등하고 달러화가 강세를 보이자 시장은 하락으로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장중 백악관이 자동차와 의약품에 대해서는 상호관세를 제외할 수 있다는 마이크 존슨 하원의장의 발언이 들려왔죠. 이에 테슬라가 오 일간의 하락을 뒤로한 채 반등했고 지수의 낙폭은 축소됐습니다. 특히 트럼프가 푸틴, 젤렌스키와 연달아 가진 통화 내용이 공개된 이후 지수는 낙폭을 추가로 씻어냈는데요. 푸틴과의 통화에서는 종전 협상을 즉각 시작키로 합의했고 이어진 젤렌스키와의 통화에서는 평화를 이루길 원한다는 발언을 끌어낸 겁니다. 종전 기대감이 커지며 유로화가 강세로 전환했고 그 힘에 달러화는 약세로 돌아섰습니다. 이에 나스닥 지수는 강보합권을 지켜낸 채 거래를 끝마쳤습니다. 테슬라는 벤치마크의 매수 커버리지 개시에 상승 출발했습니다. 장중 상호 관세에서 자동차는 배제될 수 있다는 존슨 의장의 발언이 전해진 뒤 한때 칠 퍼센트까지도 상승폭을 키웠는데요. 결국 이 점 사 퍼센트만의 상승폭을 지켜낸 채 거래를 마쳤죠. 장 마감 직전 머스크가 도지 프로젝트에 향후 사 개월간 집중할 거란 보도가 전해지자 상승분을 반납한 겁니다. 반도체 테마 특징주입니다. 마이크론은 울프리서치 컨퍼런스에서 매출이 성장하고 있음에도 총 마진이 둔화한다고 언급하자 이 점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반면 인텔은 티에스엠씨와의 합작 투자를 통해 반도체 제조 부문의 분사를 모색하고 있다는 소식에 칠 퍼센트대 뛰어 올랐습니다. 애플이 헬스케어 서비스를 위한 연구를 강화합니다. 새로운 장기 프로젝트 애플 헬스 스터디를 개시한 건데요. 아이폰과 에어팟, 애플 워치 등에서 데이터를 수집해 이용자의 건강을 모니터링한 후 분석, 예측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한편 전일 애플과 중국 내 협력 소식을 전한 알리바바는 사 점 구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팔란티어는 기관 투자자들의 포트폴리오 발표인 일삼에프에서 일부 기관이 매수를 확대했다는 소식과 함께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자 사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중국 최대 포털 검색 업체인 바이두는 올 하반기 차세대 AI 모델 어니 오 점 영을 출시할 거란 발표에 사 점 사 퍼센트 뛰어 올랐습니다. 새로운 모델에서는 텍스트와 비디오, 사진, 음성 등 다양한 유형의 데이터를 이해하고 생성하는 multimodal 기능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간밤 CPI 쇼크로 시장에서 빠진 수급 가운데 일부는 양자 컴퓨터 테마주로 유입됐습니다.
특히 전일 긍정적인 연구 결과를 네이처 피직스에 발표한 리게티 컴퓨팅이 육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미국 최대 약국 체인인 씨비에스 헬스는 예상을 웃돈 실적을 발표한 뒤 십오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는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이후 최대 일일 상승률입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 헤드라인입니다. 지난 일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헤드라인 기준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해 월가의 예상치인 영 점 삼이 퍼센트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일 년간 물가 상승폭 역시나 삼 퍼센트로 시장 전망치인 이 점 구 퍼센트를 상회했습니다. 이번 물가 상승에는 달걀값과 주거비 등이 크게 영향을 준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지난 조류 인플루엔자의 영향으로 달걀 가격이 이천십오 년 유월 이후 최대치인 십오 점 이 퍼센트가량 치솟았고 주거비 역시나 한 달간 영 점 사 퍼센트가량 상승해 전체 상승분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도통 잡히지 않는 물가로 인해서 금리 동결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더 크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CPI 발표 이전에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 정책에 보조 맞춰서 금리를 인하해야 한다. 이에 경기를 적극 부양해야 한다라는 의미로 연준을 향해서 금리 인하를 재차 압박해왔는데요. 하지만 파월 의장은 아직 인플레이션이 목표치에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당분간 긴축적인 통화정책 기조를 유지할 것이다 라면서 어제에 이어서 다시 한번 유지 기조를 강조했습니다.
We're close but not there on inflation. And you did see today's inflation print, which, uh, which says the same thing. I mean, we're, we've had made great progress toward two percent. Last year, inflation was two point six percent. So great progress, but we're not quite there yet. So we want to keep policy restrictive for now.
이렇게 시장은 금리 인하 기대감을 낮추면서 상반기 내내 금리가 동결될 가능성이 육십오 점 이 퍼센트로 일주일 전에 삼십 퍼센트대에 비해서 급등했고요. 그리고 올해 내내 동결할 가능성이 지난주 십 퍼센트에서 이십팔 점 육 퍼센트로 올라섰습니다. 올 한 해 엠 세븐 기업 가운데 가장 부진한 흐름을 보인 테슬라에 모건스탠리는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모건스탠리는 AI와 로봇의 융합이 미국 제조업을 혁신할 것이며 테슬라가 그 변화에서 가장 큰 이익을 볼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에 모건스탠리는 지금 테슬라 목표가 사백삼십 달러의 비중 의견을 유지하면서 현재 추가적인 주가 상승폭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하면서 강세장 진입 시 두 배 이상 오를 수 있다는 낙관적인 입장을 더하기도 했습니다. 벤치마크 측에서는 더 높은 목표가 사백칠십오 달러의 매수 의견을 공개했는데요. 지금 테슬라의 미래 성장성을 크게 반영하면서 상승 여력을 강하게 보고 있는 듯해 보입니다. 이에 간밤에 테슬라는 상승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하지만 장 막판 직전에 머스크의 발언이 이어지면서 그 상승폭을 줄이기는 했습니다. 장마감 이후 강력한 실적에 시세를 만들고 있는 특징주입니다. 소프트웨어 플랫폼 기업인 앱러빈이 매출과 이피에스 모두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하며 장마감 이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로빈후드는 연이은 목표 주가 상향에 이은 강력한 실적 발표 이후에 장마감 이후 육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더치브로는 강력한 실적 이어서 전체 매장 거래량이 이 년 만에 가장 큰 증가율을 만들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장마감 이후 이십칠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시스코 시스템즈는 매출과 이피에스 모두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고, 그리고 분기 배당금을 인상하겠다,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 승인 규모를 확대하겠다라는 소식을 전하면서 애프터마켓에서 강력한 시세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내일은 코인베이스와 에어비앤비, 팔로알토와 같은 기업들이 실적을 공개합니다. 내일 해당 기업들의 성적까지 저희 머니투데이 방송과 함께하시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 기대감에 국제유가는 하락 전환했습니다. 사 거래일 만에 급락하며 이 점 육육 퍼센트의 낙폭을 만들어냈고요. 일월 CPI 급등 속에 금값은 하락했지만 구리값, 은값, 천연가스는 급등했습니다. 또한 CPI 공개 이후에 십 년물 국채금리는 급등했고요. 비트코인은 구만 칠천 달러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프레소 전해드렸습니다.